이번에는 시퀀스 파일을 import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작업 중에 다른 프로젝트 파일에서 원하는 시퀀스를 선택해서 불러올 수 있는데요. 하나의 프로젝트에 여러 시퀀스를 작업을 할 수 있지만 소스 클립이 너무 많아지거나 용량이 커지게 되기 때문에 프로젝트를 나누어서 작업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프로젝트를 나누어 작업한 경우 최종 작업 단계에서는 시퀀스들을 불러와서 합쳐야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 시퀀스 파일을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단축키 Ctrl O를 눌러서 챕터 3의 섹션 0 폴더에 보시면 Friends와 Import Sequence 프로젝트 파일이 보이는데요. Friends 프로젝트 파일을 열기 버튼을 눌러 열겠습니다. Convert Project 창이 나오면 2020 버전에 맞춰서 저장을 하기 위해 Friends라고 이름을 바꾸고 OK 누른 후에 덮어쓰기를 합니다. 파일이 열린 후 프로젝트 패널에서 소스와 시퀀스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타임라인 패널을 클릭하시고 엔터를 눌러 영상을 확인합니다. Ctrl I를 눌러 소스 폴더에 가셔서 챕터 03의 섹션 05에 가시면 Import Sequence 프로젝트 파일이 보입니다. Import Sequence 프로젝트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열겠습니다. Import Project 대화 상자에는 프로젝트 이름과 프로젝트 import type을 전체 프로젝트를 import 할 것인지 아니면 선택한 시퀀스만 import 할 것인지 물어보고 있는데요. 선택한 시퀀스만 import를 하기 위해 두 번째 Import Selected Sequence를 선택하고 아래쪽에 import한 아이템을 새로운 폴더를 생성해서 그 안에 import 할 것인지를 묻는 상자는 체크하지 않습니다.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OK 버튼을 클릭하면 Import Premiere Pro Sequence 대화 상자가 나오는데요. 이 Import Sequence 프로젝트 파일에는 군밤이라는 시퀀스 한 개가 보입니다. 이 군밤이라는 시퀀스를 클릭하시고 OK 버튼을 누릅니다. 프로젝트 패널에 보시면 우리가 import한 시퀀스의 소스 파일과 시퀀스를 새로운 폴더에 묶어서 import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시퀀스와 소스 파일과 함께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퀀스 파일과 소스 파일을 구분하는 방법은 미리 보기 화면의 오른쪽 하단에 시퀀스 아이콘과 비디오 아이콘 그리고 오디오 아이콘이 보이는 거에 따라서 시퀀스와 비디오, 오디오, 소스 파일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디오 아이콘만 있으면 비디오만, 비디오와 오디오 아이콘이 모두 있으면 소리와 영상이 함께 있는 소스임을 알 수 있습니다. 군밤 시퀀스를 더블 클릭합니다. 군밤 시퀀스를 더블 클릭하면 타임라인에 기존에 있던 Friend 시퀀스와 군밤 시퀀스 두 시퀀스가 보이는데요. 군밤 시퀀스를 클릭한 후 엔터 버튼을 눌러 동영상을 확인합니다.